예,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서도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내가 이대로 살아도 나는 후회함이 없는 인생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내 삶의 마지막에 정말 당당하게 다음 세상이 있다면 내가 천국으로 갈 것인가? 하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있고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고 불안함이 있고 많은 문제가 있는 그 근저를 들여다보면 거기에 죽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이 없으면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근심할 필요 없습니다. 잠시 우리가 걱정하다가 지나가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문제의 그 바탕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도 장사를 하는 조그만한 우리가 좌판을 놓고 장사하는 사람도 얼마가 벌었는지 얼마를 손해보았는지 어느 정도 잔고가 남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합니다. 인생을 우리가 칠십, 팔십의 인생을 살고 난 이후에 죽은, 죽는 것으로 모두가 땡하고 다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을 끝마치고 만다면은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바르게 살고자 성실하고 정직하게 그것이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한 대로 한 번 죽지만은 반드시 인생을 살아온 것에 대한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을이 되었습니다. 어, 지난 어, 밤에 비가 조금 내리고 나니까 좀 스산해졌지요. 예. 이 단풍이 이제 아름답게 들었던 것이 하나 둘 떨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단풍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마음속에 떠오르는 단편 소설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 소설의 이름이 미국의 작가인 오 헨리가 지은 마지막 잎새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희미하게 알지만 그 배경적인 부분은 아마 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흐려지기도 하고 기억이 잘 가물가물할 겁니다. 그리니치라고 하는 한 마을에 가난하고 어려운 화가들이 모여서 사는 그 동네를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이야기가 이렇게 줄거리로 이어져 갑니다. 거기에 에, 특별히 삼 층 빨간 벽돌집에 살고 있는 존 씨와 수라고 하는 두 친구가 삼 층을 화실로 빌려서 공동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화실 겸 거기가 잠자리이기도 하고 모든 생활의 거처입니다.
가을이 되어지면서 친구였던 이 존씨라고 하는 한 친구가 감기가 걸렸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가난한 자들이 약국에 찾는다든지 병원을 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폐, 폐렴으로 그것이 발전하게 되어지고, 그렇게 해서 의사가 왕진하는 의사를 불러서 나중에 가망이 없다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존씨가 삼 층 벽에서 맞은편 쪽에 있는 붉은 벽들에 타올라가 자라고 있던 이 담쟁이 넝쿨, 그것이 간밤에 지나고 나니까 지난밤처럼 비가 내리고 또 바람이 불면서 잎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이 존씨도 폐렴에 걸려서 기침을 하면서 이제 잎 숫자를 헤아려 갑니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저 잎이 다 떨어지면 내 생명도 끝나겠지. 희망을 하나하나 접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친구 수가 볼 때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아직도 젊음의 피가 펄펄 끓고 있고 아직도 남은 삶에 대한 희망이 가득한데 지금 죽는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가 일 층에 살고 있는 사십 년 동안 화가로서 이렇게 생활하던 베르만이라고 하는 일 층의 노 화가를 찾아갑니다. 그 마을에서 이 베르만이라고 하는 화가가 오랫동안 그림을 사십 년 동안 그의, 그의 생애를 반평생을 그림을 위하여서 살아왔고 이제 마지막을 이제 앞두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근데 이 베르만이라고 하는 화가에게 찾아갑니다. 화가에게 찾아가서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친구 이야기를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베르만이라고 하는 노 화가가 밤중에 나가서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잎 하나, 그것이 바람이 불면서 떨어져 나간 그 자리에 이 담쟁이 넝쿨의 잎을 사실과 똑같이 이렇게 그려 넣습니다. 그 밤에 담쟁이 넝쿨을 그리는 그 밤에 마침 비가 오고 비바람이 불고 참 바람이 몰아칩니다. 아침에 이 존 씨가 눈을 떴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면서 이제 간밤에 마지막 남아있던 잎 하나마저 떨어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창밖을 딱 내다보는 순간에 잎이 여전히 붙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희망을 갖기 시작합니다. 아, 저 잎이 여전히 남아있구나. 내 생명도 그렇게 쉽사리 끊어지는 생명이 아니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겨울을 잘 견뎌내고 건강을 회복해 가는. 근데 그 밤에 그림을 이 담쟁이 잎을 그렸던 이 베르만이라고 하는 노화가는 오히려 그가 몸살 감기에 결국에는 그가 폐렴으로 죽고 마는, 그것이 마지막 잎새의 단편 소설의 내용입니다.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의 희생 때문에 어느 누군가가 지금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하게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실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서 같은 우리 세대, 연세 드신 분들이 그들이 지불한 땀과 수고와 때론 그 피 흘림을 통하여서 이 땅을 지켜놓은 것이 지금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이만불 시대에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칠십 년대를 사셨던 분들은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 육십구 년 칠십 년대가 지엔피 육십구 달러였습니다. 북한이 백사십삼 달러. 이북보다, 북한보다도 우리가 그때는 못 살 때입니다. 지금 뭐 필리핀, 뭐 우리가 캄보디아, 태국 하면서 가난한 동남아로 보지만은 그때는 우리보다도 몇십 배나 다 잘 살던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만큼 살게 된 것은 앞선 세대가 지불한 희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고통을 지불한 짊어졌던 그것 때문에 오늘 우리의 세대가, 우리 젊은이들의 세대가, 우리의 자녀 세대가 정말 평안하게 문제없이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왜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질병이 있고 많은 문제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문제의 근저에는 죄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모든 인생은 죽음 앞에 서고 결국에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열심히 나가고 종교 생활을 절에 열심히 가고 또 아니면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고 나름대로 아무리 바르게 살아도 죄 문제 해결받지 못한 자는 어디로 들어갑니까? 왼쪽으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길 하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삶을 살면서 믿음 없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하나님의 주신 선물인 신뢰라고 하는 일반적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삶에 신뢰나 이 믿음이 없다고 하면 우리가 삶을 사는 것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신경쇠약에 걸리든지 정신병원에 가든지 아니면 삶이 엉망진창이 되겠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에, 그 엊그제 심방을 갔습니다. 그 지은 지가 한 이십 년 되었대요. 아파트가. 우리 영주에서 꽤 오래된. 근데 이게 지금 어느 날 이십 년 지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무너져 내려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은 어떻게 살겠어요? 엘리베이터 여러분들이 타고 내려오다가 엘리베이터 사는 사람들 조심하세요. 줄이 딱 끊어져 버려가지고 샥! 그런 마음이 여러분들이 들기 시작하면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들 중에서 이 줄이 끊어지면 어떻게 하면 한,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스치고 지나가기는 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벌벌 떨고, 여러분들 엘리베이터 타, 타면서 혹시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타고 이런 분이 있습니까? 차를 몰고 운전해 나왔는데 맞은편에서 오는 차가 저 차가 지난밤에 집사람하고 한바탕을 해가지고 성질이 나가지고 돌진을 해가지고 요즘 그런 차들 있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엘에이 공항에서 막 이거 화가 난다고 총으로 막 난사를 해버리고, 중국에 여러분들이 보세요. 만약에 그러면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버스를 탔는데 아, 이 사람이 갑자기 가다가 심장마비가 와가지고 버스 운전사가 이 차가 엉뚱한 데로 들어받아버리면 어떡하지? 만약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삶을 살면서 가지고 있는 신뢰에 대한 것, 믿음이라고 하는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더 나은 행복, 우리 인생에 추구하는 정말 평안의 삶을 우리가 갖기 위하여서는 일반적 믿음만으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믿음 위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에 그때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던 우리의 삶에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냐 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반드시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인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무슨 말입니까? 나를 믿는 내가 너희를 책임져 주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안고 있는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이 믿음을 갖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이 세상의 문제 앞에 절망하거나 아니면 회피하거나 우리가 절절매는 상황에 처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고난이 다가오고 힘든 상황이 정말 고민거리가 오면은 도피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도피하죠? 술로, 또 심한 사람들은 마약으로, 도박으로, 뭔가 그쪽으로 잠시 피해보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됩니까? 결코 안 됩니다, 여러분. 때로 어떤 사람들은 정말 이 현실을 도피해버리고 자신 스스로의 목숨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면은 절대로 우리가 잠시는 근심하고 걱정하고 때로는 두려움과 불안 속에 놓이지만은 절대로 절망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갖는 것처럼 그런 도피처를 찾아서 그렇게 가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하나님은 우리가 막연한 분이 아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특별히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근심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결과론적으로 믿는 자에게는 천국을 예비해 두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이 절 삼 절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갈 곳이 없는 내 삶의 마감을 했을 때 갈 곳이 분명치 않는 인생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이 아이들 놀이터에 많은 아이들이 모여서 뛰어놀고 있는 것입니다. 한참을 놀다 보니까 시간이 어느덧 흘렀는지 모르는데 해가 이제 뉘웃뉘웃 기울어가는 해질녘이 된 것입니다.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나와서 누구야 누구야 부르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자기 부모님의 그 소리를 듣고 하나 둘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한 아이는 마지막까지 그 자리에 앉아서 여전히 그대로 우두커니 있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부모가 없는 아이입니다. 고아입니다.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혼자 우두커니 다 모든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는데 갈 곳이 없어서 우두커니 그냥 앉아있는 아이의 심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진 자를 향하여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돌아갈 곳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내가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곳이 천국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이 땅에서 고민하고 참 가슴앓이를 하면서 쓰라림을 가졌던 많은 것들, 고통하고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 속에 힘겨움 속에 있었던 그 모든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어지는 곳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땅에 추구하던 행복의 최고봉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정직하게 산다고 죄 문제를 해결받을 수 없습니다. 성실하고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나름대로 내 최선을 다해서 내가 살았다고 천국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절에 아무리 열심히 가도, 심지어는 교회에 아무리 열심히 와도 종교 생활로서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헌신을 했습니다. 이렇게 내가 봉사하면서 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남들을 위하여서 내가 이렇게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그것이 죄와 상쇄가 되어질 것 같습니까? 선한 일을 하나 했기 때문에 죄 문제 하나 치룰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의 선행보다는 죄 문제는 수백 배, 수천 배 훨씬 더 많겠죠. 이것을 상쇄시켜 줄 수 있다고 해도 아무도 우리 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희생이 우리를 희망의 자리에, 생명의 자리에 다시금 우리를 세우기 위하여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자신들이 정말 폐렴으로, 죄의 폐렴 때문에 사실은 모두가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이 믿음 안에 있지 않는 자들은 사실은 우리가 죽음의 길을 작년보다는 한 해 더 걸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보다는 한 주 더 죽음 앞으로 가까이 온 것입니다. 지난밤보다는 오늘 하루 더 죽음 앞에 문턱으로 더 가까이 우리가 가고 있는 것입니다. 죄 문제 해결하지 않고 우리 인생을 평안하게, 아, 나는 참 후회 없이 잘 살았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하여서 담쟁이 잎사귀를 그려넣기 위한 희망을 갖고 생명을 갖도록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어쩌면 베르만 노화가가 담쟁이를 하나 그려서 그렇게 해서 죽어가던 그에게 희망을 불어넣고 생명의 길로 세워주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완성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당신의 아들인 예수에게 다 짊어지게 만들어서 십자가를, 십자가의 사건을 이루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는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대신 죽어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 문제가 안 됩니다. 과거에 여러분들이 술집에서 내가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서 어쩔 수 없이 형편없는 인생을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형편없이 여기는 자리에 혹 있었다고 해도 예수님에게로 나오는 순간에 십자가의 사건이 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용서의 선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서 너는 죄 없다. 너는 죄 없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는 순간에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이 사람을 위하여 세상적으로는 손가락질 받고 형편없는 삶을 산 것처럼 보여지지만은 내가 이를 위하여서 내가 피 흘려 죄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대변을 하는 그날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참된 소망을 찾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지난 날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계획한 대로 내 뜻대로 혹시 살아오신 분이 있습니까? 이 땅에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살아왔으면 여러분 이 자리에 아무도 이렇게 앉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살고 싶은 사람이 지나왔던 걸음들처럼 여러분들이 또다시 내가 살면은 우리의 인생이나 역사는 두 번 다시라는 것이 없지만은 가정을 냈어. 내가 한번 다시 살 때에 내가 살았던 그 걸음대로 똑같이 살아오리라. 혹시 그런 분이 있습니까? 저는 절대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왔던 그 삶의 발자국을 따라 똑같이 절대로 그렇게 걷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남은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온 그대로 여전히 그렇게 여러분들이 사실 것입니까? 우리 인생의 그런 가운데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에 길잡이로, 안내자로 우리에게 정말 죽음의 문을 통과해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참 평안의 나라, 행복의 나라, 죄가 더 이상 없는, 죽음이 더 이상 없는, 고통이 더 이상 없는 그 나라로 가기 위하여서는 우리의 인생 길 안내자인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기 바랍니다. 제가 유럽에 한 육 년을 살면서 영국과 스페인 두 나라를 살면서 세 번을 제가 차를 직접 운전해서 한 십사 개국을 직접 제가 이렇게 돌았습니다. 지도 한 장만 가지고 여행을 떠납니다. 보통 하면 여행을 나가면 십사 박 십오 일 보통 이렇게 한 보름 정도 이렇게 여행을 떠납니다. 지도 하나만 들고 갑니다. 거기에는 M도로, A도로, 우리 같으면 고속도로도 있지요. 큰 도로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프랑크푸르트에 들어갔을 때 독일에 도시 안에의 지도들 상세하게 도로들이 안 나와 있습니다. 돈을 아끼기 위해서 여행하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우리 가족이 가면서 돈을 아껴야 되니까 제일 싼 곳 유스 호스텔에 언제나 찾아갔습니다. 그러면 그 지역에 가면은 제일 먼저 들어가면 누군가에게 묻는 것이 유스 호스텔이 어디 있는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제가 스위스에 갔을 때입니다. 지도상에 나름대로 찾아서 이렇게 해서 갔는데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요즘처럼 이게 뭐 다음 지도 다음 이것처럼 뭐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한 청년이 맞은편에서 길을 오다가 이제 제 차를 세우고 물었습니다. 제가 그 한 두 바퀴를 돌았습니다. 근데 자기가 차를 돌리더만 나를 따라오는, follow me. 그래서 이 청년을 따라가는, 자기가 앞서서 뭐 꼬불꼬불 한 데를 해가지고 산 있는 쪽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렇게 편안하게 아주 잘 그 목적지까지 도착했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아니었으면은 아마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걸 찾으려면 아마 고생을 엄청 더 많이 했겠죠. 여러분들이 우리의 여행길에도 좋은 가이드, 안내자를 만나면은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고 시간 낭비, 물질 낭비, 많은 것들을 힘들지 않고 잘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길잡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잘 만나고 이 예수님을 꼭 손에 붙들고 그분이 지시하는 방향으로만 가게 될 때에 우리의 지나왔던 걸음 속에 많은 시행착오를 두 번 다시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에 예수님을 여러분 인생의 길잡이로 그렇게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예수님이 담쟁이 넝쿨을 하나 그려넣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정말 참 생명의 길을 제시하기 위하여서 자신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전부를 그냥 통째로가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사랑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나왔던 삶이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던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예수님을 믿고 온전한 신앙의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은 지나왔던 걸음들에 대한 것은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나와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처음 초대받아 오신 분들을 또 다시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회가 자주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지 않을 겁니다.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서 반추하면서 멈추어서서 내가 어디쯤 와 있지? 지금 내가 어디로 앞으로 가고자 하는지, 방향 설정, 내가 현재 있는 위치, 지나왔던 삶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이런 삶에 우리가 멈추어서서 쉼표를 찍는 이런 시간이 우리 인생에 정말 값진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게 갈 수 있는 지혜로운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됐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참 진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참 생명을 주시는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길 안내자로, 친구로, 구주로 그렇게 영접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오이코스 초청 환영주일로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함께 지킵니다. 오늘 메시지가 있는 찬양과 연극을 통하여서 여기에 나온 우리 성도들과 또 새롭게 초청받아온 분들이 우리의 인생을 반추할 수 있는 귀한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와 같이 우리의 영혼의 거울을 비추어 봅니다. 나는 어떤 모습인지를 돌아보고 이제 남은 걸음들을 정말 우리의 인생의 길 안내자 되시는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인생의 마지막까지 죽음 너머의 영원한 그 천국을 향하여 가게 하시고, 오늘 초대받아 온 분들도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시고 이제 나의 인생 걸음에 앞서서 인도해 주시는 친구 되시고 길 안내자 되시는 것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남은 인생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